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 재밌게 플레이를 노력하는 남자 가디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게임 직접 플레이하면서 리뷰해보는 시간, 가디언의 게임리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쓸데없지만 탈주닌자가 되어서 키, 탈주닌자를 강하게 키우는 게임, 탈주닌자 키우기입니다. JUSTICESOFT 탈주닌자 키우기 연결 중 하고요. 구글 플레이 게임 탈주닌자 키우기 따단. 네, 노래가 초반에 안 나오네요. 네, 뭐 이런 게 있고 동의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면 스테이지 돌파하면서 이런 걸 여러 가지 뜨는데 지금 떠봤자 뭐야, 어, 서울한양 지난 뭐야. 네, 어쨌든 그렇다고 하네요. 그냥 이렇게 해서 계속 날리는 것 같아요. 클릭하면 총알이 날아가고요. 여기 있는, 아니 총알이 아니래요. 그 표창이 날아가고요. 기본적으로 몇 초에 한 번씩 총알, 아니 총알이래. 아, 왜 이렇게 총알을 좋아하지? 네, 그 저거 표창을 날리고요. 밑에 레벨업이 있는데 레벨업을 클릭이 아니라 뭐라 클릭이라고 하기도 되고, 네, 누르면은 레벨업이 됩니다. 레벨업, 레벨업 하고 새로운 캐릭터를 또 열고 싶은데 열리진 않네요, 딱히. 여기 있는 카페 같은 모양을 버튼 누르면 카페로 이동이 되겠죠. 뭐야 이건? 아하, 그 얻는 금화량이 늘어난다고 하네요. 이거 누르고 누르고 스테이지를 오십 개 클리어 해야 된다고 하네. 세상에. 네, 이거 딱 봐도 광고를 보는 것도 있는데 이건 뭐죠? 게임 가이드네요. 탭 공격, 일반 공격 해서 레벨업. 꾹 누르고 있으면 연속으로 레벨업도 가능합니다. 너굴맨 사냥, 너굴맨 잡아보세요 하면서 뭐 이거 준다고 하고, 탭으로 폭주 게이지를 채-, 모두 채우거나 폭주환을 사용하면 사 초간 폭주하여 탭 공격 크리티컬, 탭 공격 시 크리티컬 탄막을 날립니다. 그렇네요. 닌자 관리창으로 해서 여러가지를 또 배울 수 있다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데 뭐 천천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온게 조금 있으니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벨 올리기, 레벨 올리기, 레벨 올리기 해서 네, 그렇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건 우편함, 우편함 뭐가 또 오늘도 질탈하세요. 네, 즐거운 탈주하세요. 세상에 탈주를 하라고 십오 스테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몇 스테이지죠? 몇 스테이지도 모르니까 일단 빨리 진행합시다. 오케이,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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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컷. 야, 점점 어려워진다. 당연하겠죠? 어우, 야, 탭할 때마다 폭주가 증가한다고 했죠?
오케이. 네, 한번 광고 보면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광고 좀 보고 올게요. 아, 광고가 아니구나. 뭐, 아, 광고 시작 맞네. 어, 네, 나중에 봅시다. 예, 굳이 뭐. 이건 뭐야? 이건 방금 전에 봤던 거고. 닌자관리. 오, 오타치네요. 탈주닌자. 하급닌자 오타치. 네. 돈이 강화. 이것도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인술, 환술, 탭 크리티컬 히트, 피해, 열기, 슬롯을 열 수 있습니다. 장비, 장비도 있는 거, 관계도, 관계? 네, 없고요. 아무것도. 안무관리자 개로리. 나 이거 그 어디에서 많이 뵀던 것 같은데 어디더라? 김 탓인가요? 오야. 야, 광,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제가 지금 휴대폰의 컴퓨터로 연결이 안 돼서 컴퓨터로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컴퓨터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오야. 아무리 클릭을 빨리 해도 이건 안 된다. 와, 못한다. 일정 따라 다 계속 달려서 다 강해지는 거다. 그렇다고 하네요. 강해집시다. 오케이. 아니, 근데 나 막으러 온 거 아니야? 근데 왜 지 할 말만 하고, 지 그거 그냥 와서 나한테 쳐맞다가 그냥 가? 뭐지? 스테이지 오 낙엽마을 입구야, 여기가? 동료를 소중히 하지 않은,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녀석은 그보다 더한 쓰레기다. 점점, 어, 그다음에, 어, 예? 뭐지? 닌자 소환. 청춘은 폭발이다. 예? 이건 또 다른 거고, 던전도 따, 나중에 할 수 있고요. 일단은 그럼 일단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분마다 광고를 하나 볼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잠시만요. 목소리가 왜 있다고 그러죠? 네, 돌아왔습니다. 좋아요. 계속 때리고. 너굴맨! 보석, 오케이. 쓰레기가 피땀 나는 노력으로 천재를 꺾는다. 아하. 전부 다 어디에서 본 것 같은. 네, 일단 계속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뭐 만약에 너무 지루하다 싶으면 잘라, 잘라, 잘리겠다만. 오케이. 낙엽마을 안부닌자? 전부 다 어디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예. 난 한 번 모든 것을 잃었다. 또다시 내 동료가 죽는 건 보고 싶지 않아. 어, 오타치씨 저희 어디서 본 거, 본 적 있지 않나요? 그 다음에 가서 아...
아, 아, 잡는다. 잡았다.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이봐 너. 나니 강해지고 싶나? 그럼 내 동료가 되어라. 뭐지 이거? 뭐야, 근데 나뭇잎, 아니 뭐지? 방금 전에? 뭘 봤지? 노래 잃은 해골. 도깨비노인 조이가 동료가 되었습니다. 방금, 방금 전에 그 도깨비였어? 처음 봤, 예? 레벨업. 삼 년이나 열심히 수행하고 삼 년 전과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잖아. 뭐야, 그러면 수행한 그게 없는 거잖아, 결국엔. 수행했던 이유가 없어졌잖아. 받고 받고 받고. 보석은 계속해서 받네요, 다행히도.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광고 보고 왔습니다. 지금 자동 공격 켜놨는데 진짜 빠르네요. 좋아요. 너무 좋은데요? 금화 획득량 증가시켰고요. 그 다음에 보스가 나왔네요. 보, 봅시다. 아, 보스 나온데 죽었어요. 기다리죠 이제. 와, 잘한다. 네, 광고를 봐서 지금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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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다행히도. 여기에 터치까지 하면은 더 빨리 죽겠죠? 오케이, 끝. 다음. 이봐 너. 나니 강해지고 싶나? 그럼 내 동료가 되라. 두둥. 해서 아홉거리 미호장이 동료가 되었습니다. 밀림마을 파괴자. 밀림마을이야 이번엔. 행패꾼. 다 늑대처럼 생겼네요. 새로운 탈주인자는 언제나 환영이다. 뭐 새로운 캐릭터는 언제나 환영이야. 그, 그런 거 비슷한 거 같은데. 다신가 날려, 날려 때려잡고요. 그 다음 다음 밀림마을 파괴자. 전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름만 다른 거 같거든. 술법에 의해 일어나고 술법에 의해 끝나겠지만 너에게는 작당벌을 내겠다. 아, 술법에 의해 일어나고 술법에 의해 끝나는. 그나마 초반에는 그렇게 막 난이도가 높진 않아서 체력만 쓸데없이 높지. 에헤이. 평평평평. 근데 캐릭터 이쁘다. <laughs> 그, 그 와중에 캐, 캐릭터 이쁘다. 구성을 여기에서 할 수도 있고 여기에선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이 번으로 해놓고 레벨은 조금 낮지만 날립니다. 얘도 레벨업을 해야 되니까. 아니, 전부 다 같은 레벨로 인식을 하면 좋을 텐데 그건 아니라서, 그게 아니라서 어쩔 수 없이. 좋습니다. 아니, 뭐가 좋아. 지금 그냥 달리는, 달리고 화살 이거 던지는 것밖에 없었어. 내 다리를 부러뜨려서 너를 데리고 가겠다. 이거 나, 나루토가 한, 한 말 아닌가요? 어디서 많이 들었던 말, 이름 같, 그거, 그거 같은데? 광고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쭈르르 내 수리검은 하늘을 뚫는 수리검이다. 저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왜 전부 다 본 듯한 닉네임만 잔뜩 있냐? 좋아, 달려! 오케이, 야, 오케이. 됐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야, 잠깐만, 아슬아슬한데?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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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잘한다. 카게 삼미호, 구미호도 아니고 그럴 수 있어. 오케이, 끝. 다음 두 번째 유닛 슬롯이 해방되었습니다. 돈 모이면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아, 리더만 그 이거 이게 가는 거 가능한 거구나. 아하, 좋아요. 그 다음에 닌자 소환, 무료 소환 간다. 핑, 냉혈, 검객, 하급 닌자 취소, 확인, 소환, 하급 닌자 소환, 중급 닌자. 오케이, 좋아요. 이건 좋네요. 돈 좀 받았습니다. 좋아, 쭉쭉쭉쭉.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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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받고 레벨업 하라고 하는데 굳이 레벨업 안 해도 되니까. 던전은 삼십부터 가능했죠? 좋아요. 그리고 캐릭터가 좀 많은데 하급 닌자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캐릭터들은 그냥 쓰도록 할게요. 이쁘니까. 아싸. 그리고 너 중급이지? 하급이면은 야, 강화할 때 얘 좀 써라. 강화 성공. 좋아요. 그 다음에 무니까 강화 무짜리를 돈이 안 돼서 안 돼요. 돈이, 돈이 안 돼서 안 돼요. 개방해서 여기다가 미호장을 미호장 넣고, 캐릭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다 때려잡아 아주 그냥. 오케이. 데미지 타입은 수, 데미지 타입에 따라 데미지 숫자 색깔이 다르구나. 네. 광고만 보면 이게 무한정으로 가능해가지고 이게 너무 편해.
십육. 이제 돈은 모으도록 할게요. 획득량 증가 다시 해놓고요. 아, 무한정이니까 좋아요, 좋아요. 따로 스킬 같은 건 쓰지는 않아요, 얘들이. 스킬 같은 걸 쓰면은 그걸 좀 하라고 해볼 텐데 스킬 같은 걸 하나도 안 쓰니까. 백이십 에이까지인데 백이십 에이 하려면 좀 멀었으니까 기다리고요. 얘는 레벨이 일이네. 아하, 그렇구나. 좋아요. 보스 나오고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빠른 레벨업을 해야 될 텐데. 아주 좋아요. 다음. 예. 발가려운 여우, 질척대는 습지대. 아, 뒤에 있는 저거 개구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그리고 밑에 있는 배경이 계속 같아요. 뒷배경도 그렇고. 어, 그리고 뭔가 늦어, 배경이. 푸시, 에프피에스 육십. 좋아. 육십으로 해놓고 가자. 오, 육십으로 하니까 달라진 게 없어, 세상에. 너무 좋은데? 경비 중인 여우. 야, 잠깐만, 여우, 여우, 여우. 오케이, 잡았다. 돈 받고요. 백이십 에이 얼마 안 나왔어요. 백이십 얼마 안 나왔습니다. 조금만 버티면 돼요. 달리고, 잡고, 하품하는 여우. 무슨 어쩌고 하는 여우네요, 결국에는. 경계하는 여우. 근데 이쁘게 생겼어, 다들. 질척대는 느-, 습지대 함정. 생각보다 뭐냐, 그 광고만 보면 되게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서, 물론 매 시간마다 광고를 봐야 한다는 그 귀찮음도 있긴 합니다만, 뭐 나쁘진 않으니까 갑시다. 그냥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 에이 얼마, 진짜 얼마 안 나왔죠? 백이십 에이 됐어요. 인자관리 팀 백이십 에이. 그 다음에 여기에 칸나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돈에 따라서 레벨업 할 수 있는 게 다르니까 계속 레벨업을 하, 해주고, 이제 이것저것 또 배워야 되니까. 아니 근데 배우는 건 배우는 건데 상점 들어가면 뭐 파냐? 십 분 동안 자동 팀 그거 있고, 예, 고, 고음 사는 거, 금화 획득량 이십 분 동안 증가, 뭐가 뭐 어쩌고저쩌고, 오십 클리어 시부터 다른 게 또 추가되는 거구나. 한번 오십까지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막 어려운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한번 끝까지 달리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기술, 버프형, util형, 버프형, 리더형. 리더형이 미호니까 미호가 리더인 걸로 해서 칸나, 오타치, 조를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미, 아니, 미호, 아헤이, 미호 넣고, 그 다음에 미호짱이 강화할 수 있도록 해, 해줄게요. 오십이. 오십이면은, 씨. 가능하겠는데? 금방이네, 생각보다. 아, 세상에, 미안.
네, 광고 봤습니다. 광고 봤기 때문에 쭉쭉 날아가고, 그 다음에 돈 받고, 그 다음에 닌자, 닌자 소환이 아니라 닌자 관리 들어가서 강화, 이 친구를 써서 강화하도록 했고요. 강화 뾰롱 성공 했고, 그 다음에 수리검 배우기 배웠어요. 레벨 삼십 되면 또 뭘 배울 수 있는데 일단 이십육으로 맞추도록 할 거예요. 이 친구를 쭉쭉쭉쭉 레벨업. 아, 레벨업 빠르니까 좋다. 그래서 솔직히 clicker 게임이다 보니까 딱히 할 건 없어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해서 달려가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근데 클릭커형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계속 하게 돼요. 따로 진짜 뭐 내려놓고 다른 걸 하다 돼도. 광고 안 보면은 이렇게 무한정으로 때려주니까 알아서 쭉쭉쭉쭉쭉쭉 때려주고, 그 다음에 뭐 닌자 소환은 음, 돈이 없어서 지금 보석이 백삼십이 개밖에 없어가지고 못하고, 금화 획득량이 좀 증가. 아, 이거 탈주력이야? 아하, 그렇구만. 엄청나네요. 돈만 있으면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겠네. 일단은 좋아요. 놀빈 마을 날쌘 닌자 크리티컬 응 잘가. 분명 이장님이 적대관계인 절벽마을 닌자와 비밀리에 사차를 주고받고 있었다. 대체 무슨 일이? 몰라 나도. 어. 뭔, 뭔 소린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고 막. 어쨌든 간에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놓으면 될 것 같은데, 그 이거 오십 한번 키운 다음에 뭐가 나올지 뭐 궁금해서 지금 오십까지 냅두고 있거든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이뻐요 캐릭터. 내, 내 방식으로 힘에 손 넣겠다. 육십만원 염두 도깨비. 음흠. 폭주환 하나 없고요. 근데 애들이, 그 애들이 같이 때리는 유닛들이 많다 보니까 그 데미지가 생, 많이 다네요 한꺼번에. 좋아요. 좋아요. 떨굴 때는 재등귀 레벨업하고, 그 다음에 닌자 소환은 당연히, 오, 지금, 아, 시간마다 가는 거구나. 소환해보도록 합시다. 가로 윙펑 봉인 풀린 미라군. 그렇군요. 좋아요. 자동 탭이랑 그, 어, 돈을 좀 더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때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스 출연했네요. 두두두두두두두두. 그 일단 돈을 한 번 더 모을게요. 많아서 사야 되니까. 일 점 이 비면 얼마냐 도대체. 얼마야 도대체. 몰라. 일단 달려요. 일단 다섯 개를 모이면 더, 뭐, 뭐? 못 봤어. 야, 보석 오케이. 좋은 건가? 불길한 갈매기의 울음.
좋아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근데 처, 야, 오십 넘어간 이후에 진행해야 될 것 같네요. 오십 이후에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할 게 있는데 상점 들어가서 뭐 살려고 했었죠? 단결, 공격력 증가, 돈 증가. 흠... 이걸 사는 게 나으려나? 돈은 괜찮죠. 돈은 괜찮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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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공격도, 공격도 하나. 삼 퍼센트 정도. 하고, 하고, 하고. 돈이 모든 걸 좌우하기 때문에 돈만 쭉 올리고요. 지금 몬스터가 세 마리 정도 덜 나오게 설정됐어요. 그 버프가 또 있어가지고 그게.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클리어하면 클리어할수록 뭔가 증가를 하는데, 광고만 보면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굳이 클릭을 하지 않아도 계속 알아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되게 편합니다. 시간 때우기용으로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것도 그 뭐 플레이해 보실 분들은 유튜브 더, 영상 더보기란에 그 뭐냐 Download 링크 걸어 놓도록 할 테니까요. 아이폰 유저분들도 검색 거기 밑에 있는 거 확인을 하시던 아니면은 직접 검색을 하시던, 아이폰에도 이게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구글 플레이에서 검색하시면 금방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다운받으실 분들은 다운받아서 플레이해 보시길 바랬고요. 저는 아주 가끔씩 시간 때우는 용으로 잠깐씩 플레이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냥 계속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나중엔 삭제를 하겠다만 너무 오랫동안 플레이하면은 그것도 문제가 되니까. 오늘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겠네요. 재밌는 게임들이 있으면은 추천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신 재밌는 게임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레벨업 좀 하고 그 다음에 잠깐 게로로야? 캐로 아니 아, 기분 탓일 거예요. 어쨌든 어, 다음 시간에 네, 역시 똑같아요. 그 이름과 그것만 다르지 네, 장소들은 전부 다 한 곳이라는 걸 알았고요. 아쉽네요. 그것 좀. 어쨌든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